자, 이제 여러분들이 수행한 법문을 내놓으실 차례입니다. 어떻게 수행하셨나요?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했다고요?
네.
아, 어떤 부분에서 감사의 마음이 올라왔나요?
음, 제 잠재의식에서 그냥, 그냥 감사를 하고만 살았었는데 정말 참된 감사가 제 마음에서 저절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그때는요, 마음의 질이 상당히 좋을 때에 감사의 마음이 올라와요. 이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평소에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쓰지만은 때때로는 말로만, 입으로만 감사합니다 하거든요. 가슴 깊이, 무의식에서부터 깊이 올라오는 그 감사함은요, 은혜로움으로 바뀌어요. 은혜로움은 결국은 자비로 바뀌어요. 그게 감사 마음이. 그래서 수행을 하다 보면은 어느 결에 나도 모르게 눈 뜨자마자 감사한 이런 감정, 느낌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세상 천지가 다 감사할 때, 이때 이제 마음의 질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때는 번뇌가 없는 상태거든요. 예. 상당히 질이 좋은 상태입니다.
저는요, 여기에다 신경을 쓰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파닥파닥 뛰어요.
예. 괜찮습니다.
요동을 치는
괜찮습니다. 예. 우리가 여기로 자꾸 알아차리려고 해도 여기로 자꾸 뭔가가 마음의 감각이 일어나면은 여기로 자꾸 가요.
네, 여기로 가요, 마음이.
음. 괜찮습니다. 그러면 다시 오시고 다시 오시고 그러는데 여기서 뭔가가 계속 뛰는 작용이 꾸준히 일어나는데 이것이 마음 무거운 느낌이라든가 이런 느낌이 있나요?
네. 설레.
설레요?
네.
아, 그러면은 때때로는 그 여러 가지 반응이 있는데요. 그냥 알아차리고 바로 자꾸 가십시오.
네.
괜찮습니다.
네.
예.
하늘로 그냥 붕 뜨는 기분도 나고.
아, 이제 이렇게 흥분이 되면은 좋아도 그러거든요. 예, 좋은 감정이 들어도 그래요. 그럴 때는 그냥 아, 그러고 있구나 하고 호흡으로 가십시오. 어, 빠르시네요, 보미스님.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예.
네, 말씀하세요.
어, 그 알아차림 과정에서 이제 그 일어나는 망상 말고 저희가 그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궁금증이 생겼을 때 그것에 대한 사유를 하게 되면 이제 그 하는 사유하는 동안은 제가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자신을.
예, 예.
그러면 어느 정도 그 사유를 끝난 다음에 호흡으로 도, 돌아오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그냥 바로 그 사유를 하- 하고 있다는 상태에서 바로 호, 호흡으로 돌아오는 게 나은지 그게 궁금합니다.
스님께서 진짜 이거를 사유를 할 때는 뭐를 바탕으로 사유를 하냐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진리 바탕으로, 스님들이 해주신 법문을 바탕으로 어?
예,
이게 무슨 뜻이지? 이게 나하고 이게 맞나? 이게 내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인 무상고 무아 열반인가? 이게 사유죠.
예,
내 생각을 통해서 생각이 생각이 증폭되는 건 망상이고요.
예,
예, 그럴 때는 사유를 하도록 내버려 두시고 대신 사유하는 마음을 지켜보십시오.
예,
그러면 스스로 내가 어느 때 와야지, 어느 때 끊어야지 하나도 자연스럽게 마음이 알아서 그때는 사유하는 지혜가 또 있습니다. 사유하는 지혜에다 맡기고 알아차림만 유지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언제 오라 가라 이거는 인위적이고 우리가 다 맞지 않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티베트 불교에서는 억념이 있습니다. 억념 수행이 있습니다. 억념은 기억할 억자에다가 생각 염자를 쓰거든요. 부처님의 가르침인 이 진리를 자꾸 기억해서 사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문사수 지혜는 세 종류가 있죠. 들어서 아는 지혜. 제가 위빠사나 수행할 때 여러분들한테 유도법문할 때는 정보라고 말해요. 이거를. 정보. 수행에 대한 방법, 수행을 무엇을 알아차림해야 되는 게 정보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들어서 아는 지혜죠. 문해 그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사해, 사유해서 아는 지혜가 있죠. 근데 문해나 사해를 바탕으로 사실은 수행을 하거든요. 수행을 통해서 이런 발생하는 지혜는 이 두 지혜에 비해서 아주 뛰어난 지혜죠.
이 생각이 지혜는 아니에요. 생각을 하고 생각하고 할 때의 지혜는 아니에요. 생각이 끊어졌을 때 발생하는 것. 이것이 예, 지혜입니다. 예. 또 있나요?
예, 또 있습니다. <laughs> 자꾸 저, 어, 저희가 수행을 하다가 물론 그 조건이 처음부터 이루어지진 않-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그 예입니다.
네, 말씀하세요.
아주 추운 환경이나 아주 더운 환경에 우리가 있으면 아무래도 마음은 추운 쪽으로 가고 더운 쪽으로 가겠죠.
예. 당연하죠.
그러면은 그런 상태가 되면 마- 어, 예를 들어서 너무 춥거나 더우면 결국은 몸을 해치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그, 그것이 어느 정도 이렇게 안 좋다는 판단이 들면 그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면 몸이 그래도 망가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시키면서 수행을 하는 게 괜찮은 건지 아니면 어 이게 뭐 시작했다기보다는 아마 아 수행을 하는 과정에 이제 예를 들어서 몸이 너무 춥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 좀 이렇게 힘들다 싶으면은 그 다시 뭐랄까 더 좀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고 하는 것이 나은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으면 이기고 나가는 게 좋은 건지.
정말로 춥다 싶으면은 뭐 이렇게 무릎 덮개라도 일어나서 다시 또 이렇게 덮고 무릎도 덮고 숄도 쓰고 그렇게 하고 하십시오. 억지로 참지 마십시오. 그러나 알아차림이 순일하게 잘 될 때는 사실은 더위와 추움의 느낌을 알아차림할 뿐이지 별로 관계가 없을 때는 그냥 하십시오.
예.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새벽에 분명히 반드시 겨울 옷을 입고 나왔는데도 앉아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춥다 느꼈는데 갈수록 추워서 보니까 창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어제 단속한다는 게 제가 저녁 정진하면서 하나를 안 닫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어나서 다시 또 앉으니까 몸이 얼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계속 경향하면서 이렇게 알아차리기도 하고, 그때그때 마음이, 마음 상태에 마음이 너무 무리하지 않게 억지로 누르지 마십시오. 추위나 더위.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저는 이제 미얀마라는 나라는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겨울도 덥고 여름은 더 덥고 그랬는데 사시사철 모기가 있죠. 외려 아주 더울 때는 모기가 없어요. 겨울에 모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하고 앉아있는 땀을 막 줄줄줄줄줄 몸을 막 온갖 이게 다 젖는데 알아차림의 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땀이 흐르는 이 볼에 흐르고 몸에 흐르는 이 감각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모기가 와서 이렇게 개인 이렇게 모기장 안에서 하거든요. 모기가 너무 많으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들치고 들어가는 동안에 모기가 들어온지도 모르고 그냥 아주 알아차림의 힘이 좋을 때는요, 모기가 물어도요 별로 얘가 그냥 아주 약해 보이거든요. 그 보니까 막 손등 이런 데는 뭐 막 벌건해졌는데도 음, 그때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아, 알아차림의 힘이 좋을 때는 추위와 더위라는 것도 별로 영향을 못 미치구는구나 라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이렇게 무릎 덮개, 이게 우리 저희 절에서는 한 오월까지 이거를 무릎 덮개를 쓰는데요. 여름에도 쓰기도 해요. 몸이 안 좋은 분들은, 몸이 냉한 분들은 이렇게 무릎이나 배에 이렇게 그래서 사시사철 쓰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몸이 너무 너무 추워도 마음이 그쪽으로 추위에 뺏기고 더워도 더위에 뺏기거든요. 몸에 열기에 뺏기거든요. 그러나 이것을 알아차릴 때 너무 추워서 무엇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난다 그러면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너무 더운데 참으려니까 막 진심이 일어난다. 그럴 때는 해결하는 게 좋죠. 진심을 일으키는 것보다. 왜? 우리가 마음의 질을 좋게 해서 선업을 닦으려고 수행하는 것인데 억지로 참고 무릎이 아픈데도 허리가 아픈데도 억지로 참으면 진심이 일어나거든요. 그것은 마음의 질을 해치게 됩니다. 예. 또 다른 분 있습니까? 네.
저는 요새 좀 몸이 힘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앉아 있는데 오늘은 계속 꼬꾸라지는 거예요. 계속 앞뒤로.
네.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해도 안 되고 계속 앉아 있는데 꼬꾸라지고 계속.
이게 졸음이 올 때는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피곤해도 그러고요. 알아차림이 안 돼도 졸고요. 몸이 너무 긴장해도 졸아, 졸아요. 그래서 여러분 보고 자꾸 긴장 풀어줘라, 힘 빼라, 힘 빼라 하는 게 알아차림을 마음을 일깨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피곤하고 졸음이 꼬꾸라지고 뒤로도 넘어지고도 그러기도 해요. 그냥 그렇다고 해서 수행을 포기하고 나 자야지가 아니라 그러고 있구나 알아차리십시오. 그럴 때는요, 반드시 졸음이 오고 몸이 꼬꾸라질 때에 몸의 반응이 있고 알아차림이 놓치고 어떤 반응이 일어난지 이거를 알아차려 보십시오. 반드시 몸의 반응이 옵니다.
또 다른 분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실수록 여러분의 수행을 돕게 됩니다. 의문 나는 점, 또 내가 하고 있는 방향 가능하면은 자꾸 열어놓는 것이 여러분의 수행을 향상시킵니다.
마음이 고요해질수록 이 심장이 어, 박동하는 소리가 들려요.
네. 네. 네.
그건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고요해지면은 몸의 진동, 미세한 진동까지 알아차려질 때도 있습니다.
예, 그게 엄청나게 이완 명상 할 적에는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그게 끝났는 줄 알았었는데도 앉아서 이렇게 했을 적에도 이 내 마음에서 그러는 건지 어떤 건지 이러면서 이 박동 소리가 엄청 이렇게 들리면서 그 호흡에 따라서 좀 이상한 <laughs> 그런 게 있던데요.
예. 심장 박동 소리인지, 이게 심장 박동 소리는 사실은 우리가 소리를 못 들어요. 심장이 뛰는 감각을 느낄 뿐이죠.
감각, 감각.
예, 예.
음.
예, 감각을 느낄 뿐이지. 그러나 이 호흡에 의해서 내가 만들고 있는지,
음.
심장 박동은 사실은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호흡에 이렇게 마음을 가-, 알아차리고 있으면 얘가 별로 무감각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음, 내가 호흡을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려고 하고 있는지 이걸 알아차려 보십시오. 네. 그리고, 예, 마음이 좀 더 미세해지면 아주 마음이 번뇌가 없이 미세해지고 미세해지고 그러면은 정말 미세한 가운데에 순간순간 찰나찰나 마음의 파장 이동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심장 박동했을 땐 그러려니 하십시오. 내 몸의 반응이구나. 뭐 신비로운 것도 아니고요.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대상이구나. 이렇게 하십시오.
또 다른 분 있습니까? 네, 말씀하세요.
호흡의 길고 짧음은 별로 상관이 없는 건가요?
마음이 막 무엇인가가 화가 났을 때는 숨이 짧고 거칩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은 숨은 미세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음에 따라, 몸의 현상에 따라 짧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 미세해지기도 하고 거칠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숨도 단 한 번도 같은 숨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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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수행하다 보면. 그걸 알아차리셨나요?
아니요.
<laughs> 제가 사마타 수행할 때 음, 저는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계속 병행했었습니다. 완전히 호흡만, 음, 완전히 호흡에만. 음, 그때에 이, 일어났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저는 여러분들한테 호흡만 알아차리라고 하지 않고 지금 위빠사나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저는 사마타만 중심으로 해본 적도 있습니다. 한 삼 년을. 어느 분이 저한테 와서 인터뷰를 할지 몰라서 다양한 거를 해보자. 너무 막 허무맹랑한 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 그러니까. 예. 또 다른 분 있습니까? 없으면 또 하고 출석 부르고 나서 하고 싶은 분 하십시오. 감정스님, 만호스님,
예.
예.
도연스님,
네.
성유스님, 수진스님,
네.
예.
원공스님, 일감스님, 정일스님, 지혜스님, 진공스님,
예.
네.
혜성스님, 예산수진스님,
예.
네.
보송스님, 보민스님,
네.
예.
각원스님, 각원스님, 성원스님,
네. 네.
네.
성원스님, 혜인스님,
네.
원광스님, 원광스님, 예, 원광스님, 해명스님,
예. 네.
지산스님, 지견스님,
네.
네.
도봉스님, 대현스님, 현감스님, 경덕스님.
네.
아, 이분은 오후반이죠.
예, 대현 스님도 오후반.
예? 네네, 세 분. 정광신 보살님,
네.
그리고 세라 보살님이 지금 현재 여기에 계속 하실 건가요? 수요일로?
오전만, 오전만.
예? 음, 오전만. 송명희?
윤숙, 윤숙,
예? 윤,
숙,
윤수, 윤숙희.
희.
자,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자, 한 가지 공지하겠습니다. 음, 열한, 열 시 사십오 분. 네. 지금처럼 정광신 보살님 핸드폰에서 노래가 나올 거고요. 열한 시 오십 분에 또 노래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종치지 않고 뭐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각자의 보실 수 있는 분 보시고 정진할 분 하시고 이제 이렇게 줄여나가겠습니다. 예.
종을 쳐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사실은 이렇게 모든 센터들이요, 이렇게, 이렇게 시, 그 시계에서 땡땡 울려주는 시계로 시간만 매 시간마다 알려주지 각자 알아서 정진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시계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아직 구입을 못했나 보죠, 정인 스님.
아주 말씀을 드렸더니 그 저기 실장님이 그 할 방법이 있다고 그러시던데 알아보신다고 했는데 아직 말씀이 없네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우리 옛날에 이렇게 대종시계라고 하는 시계 같은 거를 놓고 이렇게 알리거든요. 저희는 이제 매번 이렇게 저 쇠북을 쳐주거든요. 매 시간마다 우리 집중수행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럼 이거 핸드폰 울리면 제가 종을 또 쳐드릴까요?
예.
<laughs> 음.
자, 질문 있습니까? 음, 자, 음, 여러분들이 이제 일주일에 이렇게 한 세 시간 수행을 바탕으로 늘 잊지 말아야 될 게, 일어나는 순간부터 잠들기 순간까지 나는 수행자다 잊지 마십시오. 남이 모강으로 까리를 불든 전봇대로 뽑아서 무슨 짓을 하든 그거를 바라보는 나는 어떤 마음을 일으키는지 어떤 말을 하고 싶어하는지가 중요하지, 거기에 남의 업에 끼어들어서 내가 이리왈 저리왈 하는 것이 중요한 거 절대 아닙니다. 내 삶도 내가 잘 못 꾸려가면서 남의 업에 끼어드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온다는 것은 저는 거룩한 수행자라고 여기고 있거든요. 요즘 세상은요, 수행하지 않아도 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고, 머리 깎고 출가했어도 불자가 또 재가자가 됐어도 진짜 수행에 관심을 기울이는 거, 진정 나를 행복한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분들은요, 이 세상의 빛입니다. 이왕이면 마음을 내신 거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더 마음을 기울이십시오. 학교에 다니는 것은 자기를 위한 일이지 누구를 위한 일이 아니라는 거. 시비하려고 학교 다니지는 거 아니니까 시비하는 마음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 관심을 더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일 년을 다니든 이곳에 십 년을 다니든 후회가 점점 줄어들고 행복은 채워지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때때로는 실컷 좋은 일 잘해놓고 입으로 공을 다 깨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면은 사실은 복은 지어놓고 툭 던져놓으면 되는데 우리가 자꾸 움켜쥐려고 해서 그래요.
우리 진짜 복덕과 지혜를 닦는 수행자가 되려고 노력합시다. 저도 노력하고 여러분들도 노력하고, 똑같이 이십사 시간 주어지는, 누구한테든지 동등하게 주어지는 이 시간을 어떤 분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키워가고 어떤 분들은 고통을 키워가거든요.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행을 더 잘하려고 노력할 때 저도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생기고요. 제가 최선을 다하고 온정성을 다할 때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자세가 달라지듯이, 사실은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못하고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가 될 때 서로 행복해지는 방법이라는 거 꼭 우리 마음에 새기고, 여기 모일 때마다 여러분들이 마음의 질이 좋아져서 선업이 쌓이는 그런 시간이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